네, 2013년 9급 기출문제 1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마지막에 결국 뭐 구하래? 몇 가지인가를 풀라죠. 그럼 무슨 문제야? 경우의 수 문제라고. 근데 우리 공무원 통계학 시험에는 경우의 수 문제가 요 문제가 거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등장하고 이제는 안 나옵니다. 그래서 왜 경우의 수 문제가 우리 공무원 통계학 시험에 잘 안 나오는가도 제가 단원별 풀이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뭐냐면은 경우의 수는 엄밀히 말하면 통계학은 아니라고. 원래 확률을 구하려면 당연히 경우의 수 분의 경우의 수로 구하는 거기 때문에 전체 경우 중에 내가 원하는 사건이 발생하는 경우 해갖고 확률을 구하긴 하죠. 이렇게 해서 구하긴 하는데 엄밀히 말하면 경우의 수를 더 심도 깊게 연구하는 수학의 학문이 따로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통계학에서는 경우의 수가 어떻게 메인인 관심 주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경우의 수 문제도 안 나오고, 또한 확률에서 오히려 문제를 내면은 경우의 수를 두 개 물어볼 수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확률로 문제가 나오지 경우의 수 자체만으로는 문제가 잘 안 나온다. 그리고 확률에 나오는 경우의 수를 이용해서 구해야 되는 요 확률 문제도 경우의 수 구하는 게 뭐 그렇게까지는 어렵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경우의 수 부분을 그렇게까지 뭐 열심히 공부할 필요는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뭐 처음이자 마지막인 경우의 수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엄마, 아빠, 아들 한 명, 딸 두 명으로 된 5인 가족이 놀이동산에 입장하려 그러는데 한 줄로 입장해야 돼. 근데 남자 두 명이 연이어 입장하면 안 돼. 붙어 있으면 안 된다는 소리죠. 그래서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지금 남자는 아빠랑 누가 있어? 아들이 있죠. 나머지 엄마랑 딸 두 명이 여자인 경우잖아. 그렇죠? 남자 두 명, 여자 세 명으로 현재 구성되어 있는데 첫 번째로 여자들이 입장하는 거야. 하나, 둘, 셋 해서 여자들이 입장하는 경우의 수 3 factorial 곱하기 남자들은 뭐 해야 돼? 붙어 있으면 안 되잖아. 그렇죠? 그래서 아빠 어디 입장하실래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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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중에 하나 선택하세요 해갖고 네 가지가 있는 거고, 아빠가 여기 선택했어. 그럼 아들은 아빠랑 붙으면 안 되니까 여기에는 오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 둘, 요 세 곳 중에 또 아들이 선택할 수가 있다고. 세 가지. 자, 요렇게 해서 6 곱하기 3, 4, 12에서 72가지. 정답 몇 번? 3번이 되는 문제다. 뭐 요렇게 푸는 방법이 있고, 자, 두 번째 방법은 5명이 한 줄로 입장하는 경우의 수는 5 factorial 빼기 연이어 입장하지 말라니까 오히려 연이어 입장하는 경우를 여기다 적어줘서 빼주는 거야. 그래서 아빠랑 아들이 이렇게 묶여있다 쳐. 아빠랑 아들이 같이 입장하는 거야. 지금은 연이어 입장해야 되기 때문에 아빠와 아들이 한 몸이 돼서 입장하는 거야. 그럼 여자 3명이랑 아빠 아들 한 몸이 움직여서 입장하는 거니까 4 factorial 곱하기 아빠 아들 순으로 묶여 있을 수도 있지만 아들, 아빠 순으로 묶여서 입장할 수도 있잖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곱하기 2 해갖고 4 factorial은 4 곱하기 3 곱하기 2니까 24기 때문에 24 곱하기 2 하면 48이고 5 factorial은 120이기 때문에 이렇게 빼서 72가지 구해서 3번 찾아줘도 되는 문제입니다. 당연히 경우의 수는 요 순간에 하나라도 빠뜨리게 되면 틀리게 된다고. 그리고 경우의 수는 연속해서 일어나는 경우는 당연히 뭐 해줘야 돼? 곱해줘야죠. 요거는 확률에서도 마찬가지죠. 연속해서 일어난 일은 곱해주고, 우리가 반대로 여사건을 찾는 경우에는 빼주고, 뭐 요런 식의 확률에서도 성립하는 성질들이 성립하기 때문에 요 문제 한 번 정도는 풀어볼 만한 문제죠. 그래서 뭐 경우의 수 이 문제는 뭐 그렇게까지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기 때문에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라고 보고, 근데 앞으로 뭐 경우의 수가 이 뒤로 요 13년 9급 뒤로 나온 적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경우의 수를 여러분들이 뭐 열심히까지 뭐 모든 경우의 수의 각종 풀이 방법들을 익힐 필요까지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번입니다. 2번 5년 전 월급의 평균은 141, 표준편차는 64.93인데 이 10명의 월급이 모두 인상돼서 2배가 됐다면 현재 월급의 평균과 표준편차는 어떻게 되냐라는 문제죠. 원래 요거를 x라고 하면은 x의 평균이 141, 표준편차가 64.93이었는데 이제 다들 월급이 몇 배가 됐어? 2배가 돼서 2x의 평균 구하라는 거죠. 그럼 평균에다가 뭐 하면 돼? 2배 때리면 되죠. 자, 2x의 표준 편차는 어떻게 구해? 요것도 2가 그냥 앞으로 나오는데 플러스로만 나오면 된다고. 그래서 2 시그마 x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2배 한 값이 되게 되겠죠. 그렇죠? 129점 몇몇 뭐 요렇게 될 겁니다. 정답 몇 번? 2번이 되는 무슨 문제? 쉬운 문제였다. 2배 되면 평균도 2배, 표준 편차도 2배 하면 되는 거였다. 그렇죠? 뭐 이거는 뭐 당연하게 성립하는 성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푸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3번 풀어보겠습니다. 흰색, 회색, 그 다음에 과녁을 벗어날 확률들이 각각 있고, 화살이 흰색 맞추면 여기 가운데 맞추면 4점, 회색 맞추면 2점, 검은색 맞추면 1점, 과녁을 벗어나면 0점을 얻는답니다. 자, 이런 식으로 5발을 쐈을 때 5발의 점수의 합의 기대값은 무엇이냐라는 문제죠. 자, 그럼 어떻게 구해? 일단은 한 발 쐈을 때의 기대값을 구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 곱하기 5를 해주면 되죠. 5발이니까. 그래서 한 발 쐈을 때 내가 얻을 수 있는 점수는 4점, 2점, 1점, 0점이 되는데, 자, 4점이 나올 확률, 흰색을 맞출 확률은 몇 분의 몇이야? 10분의 1이고, 2점 회색을 맞출 확률은 5분의 1. 자, 그 다음에 나온 게 뭐야? 과녁을 벗어날 확률, 빵점을 맞출 확률이 5분의 1이란 소리죠. 검은색을 맞출 확률은 안 나와 있어. 그럼 결국 뭐 해야 돼? 구해줘야죠. 자, 확률의 합은 몇이어야 돼? 다 더하면 1이어야 되기 때문에 요걸 10분의 2, 요걸 10분의 2라고 생각하면은 나머지 요 세 개가 10분의 5니까 다 더하면 10분의 5니까 검은색을 맞출 확률은 몇이야? 10분의 5가 되죠. 그래야지 다 더해야지 확률값이 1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요 점수에 한 발 쐈을 때 점수의 기대값을 구해주시면은 10분의 4 더하기 10분의 4 더하기 10분의 5가 되는 거고, 이렇게 해서 다 더해주면은 8 더하기 5니까 10분의 13점이 되는 거죠. 자, 근데 몇 발 쏘는 거야? 이제 5발 쏘는 거니까 여기다 곱하기 뭐 해주면 된다고? 5 해주시면은 10분의 13 곱하기 5 하면 몇이야? 65가 되기 때문에 6.5점이 되는 거죠. 요렇게 해서 구해주면 정답 몇 번? 4번이 되는 무슨 문제? 쉬운 문제였습니다. 충분히 요렇게 해서 푸실 수 있으면, 기대값을 요렇게 해서 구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4번 풀겠습니다. 세 사건 A, B, C가 요런 관계가 성립할 때 A 합집합, B 합집합, C를 구해보라는 문제죠. 그 다음에 확률값은 A랑 C만 일단 알려줘 놨습니다. 자, 그럼 요 상황을 한번 뭐 해봐야 돼? 그려봐야죠. 자, A랑 B는 배반이래. 배반이 뭐야? 교집합이 없는 거죠. 겹치는 부분이 없는 게 배반이잖아. 자, 그러고 B와 C도 배반이래. 그럼 C도 뭐야? B랑은 겹치는 부분이 없는 상황이고, 그러고 나서 A와 C는 독립이래. 독립이면 당연히 겹치는 부분이 있죠. 배반은 종속입니다. 배반은 오히려 종속 사건이라고. 자, 우리가 독립을 어떻게 써? PA 교집합 B는 PA 곱하기 PB가 성립하면은 독립이잖아. 근데 오히려 겹치는 부분이 없게 되면 요 확률값이 뭐가 돼? 0이 되기 때문에 두 확률값이 존재만 한다면 0은 안 나올 거기 때문에 배반인 경우에는 무조건 뭐가 돼? 종속이 됩니다. 독립이 절대 될 수 없는 거야. 그래서 독립이면은 그래프로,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릴 때는 무조건 교집합이 있게 그려줘야죠. 자, 요 상황에서 A 합집합 B 합집합 C니까 여기 전부 다 요렇게 색칠한 값들의 확률값을 구해줘라, 요런 말이죠. 그래서 A 합집합, B 합집합 C를 원래는 요런 조건이 없을 때는 막 길게 쭉 쓰는 경우 있죠. PA 더하기 PB 더하기 PC 마이너스 각각의 교집합 한 번씩 뭐 해주고 빼주시고, 그러고 마지막에 한 번 더 뭐 해줘야 돼? 모든 애들의 교집합 한 번 이렇게 더해줘야죠. 원래는 요렇게 푸는 건데 지금 요 벤 다이어그램 상으로 이 세 개의 사건의 합집합을 구해주게 되면 어떻게 돼? 일단 여기만 봐주면은 PA 더하기 PC 마이너스 PA 교 C로 구할 수가 있고, 그러고 나서 여기다 플러스 PB만 해주면 되는 거죠. 그렇죠? 왜냐하면 A랑 B랑 교집합이 없으니까 여기도 0이고, B랑 C도 교집합이 없으니까 여기도 0이고, A랑 B가 겹치는 부분이 없는데 그럼 당연히 C랑 겹치는 부분도 당연히 없을 거니까 여기가 0이니까 요렇게 4개 항만 남게 된다고. 자, 근데 문제의 조건에 다시 보면은 A, B, C 세 개를 더해주면 이 값이 몇이라고? 1이다. 그 다음에 A랑 C는 지금 뭐다? 독립이다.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두 확률의 곱으로 구할 수가 있는데 얘는 2분의 1, 얘는 3분의 1이니까 둘이 곱하면은 6분의 1이 돼서 1에서 6분의 1을 빼면은 몇이야? 6분의 5가 돼서 정답이 4번이 되는 무슨 문제? 쉬운 문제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푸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렇게 저처럼 벤 다이어그램을 그린 다음에 여기서 수식을 찾아서 푸는 방법이 있고, 일단은 합집합, 세 사건의 합집합의 확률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일단 쫙 다 써놓으신 다음에 각각의 조건에 맞게 A와 B는 배반, 배반이란 게 뭐야? 둘의 교집합의 확률이 0이란 소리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0이니까 필요 없어. 이 부분 0이니까 필요 없어. 그럼 당연히 세 개 겹치는 부분도 없어. 요렇게 해서 푸셔도 됩니다. 그렇죠? 어떤 방법으로 풀든 결국 결론은 똑같이 나게 돼 있습니다. 네, 5번 두 확률 변수 x, y에 대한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 찾아보랍니다. 1번 상수 a, b에 대해서 ax 더하기 by의 기대값을 구하면은 이렇게 더하기도 쪼갤 수 있고 a도 앞으로 빼낼 수 있냐? 당연히 성립하는 거죠. 평균에서 당연히 성립하는 거라고. 자, x, y가 독립이면 합의 분산을 구하래. 합의 분산은 원래 각각의 분산의 합에 2 공분산 해야 되는데 독립이면은 공분산이 몇이야? 0이니까 이 부분이 없어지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구할 수 있는 거 맞죠? 자, 그 다음에 x, y가 독립이면은 곱의 기대값이 각 기대값의 곱으로 표현된다. 그렇죠? 이거 독립일 때 반드시 외워줘야 되는 세 개 항목 중에 있는 거였습니다. 4번 공분산이 0이면 독립이다. 요거 성립 안 한다고 정말 정말 많이 많이 말했죠. 독립이면은 공분산이 0이다는 성립하는데 요렇게는 당연히 뭐 한다고? 성립 안 한다고. 이거에 대한 반례 뭐 있어? y가 x제곱이면 얘네는 2차라는 어떤 관계가 있는 건데, 저 관계가 있기 때문에 독립은 아닌 상황입니다. 근데 얘의 공분산을 구하면은 0이 나오게 된다고. 그래서 공분산이 0이면 독립이다는 성립 안 한다. 대신에 독립이면 공분산이 0이다는 성립한다 라는 거 잘 기억만 해주셨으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